고민과 노력은 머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노력은. 노력은 몸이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모든 고민의 답과 노력의 답을 인터넷이나 남의 누구인가의 얘기를 들어서 듣고 싶어 하세요.
안녕하세요. 멘탈캡틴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토익 스타 강사이자 유스타운 기업체의 대표인 유수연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노력을 길게 하지 못합니다. 다양한 방해 요소들과 의지가 따라주지 않기 때문이죠. 그녀는 이러한 노력에 관한 주제로 청중들에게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요즘은 토익을 해야 된대. 그래서 토익 공부를 막 하고 있어. 그랬더니 요새는 아, 이거 안 된대. 공무원이 대세래. 어떻게? 2달 있다 공무원 학원을 끊어요. 공무원 학원을 공부하고 있다면 아니래. 그래도 누가 뭐래도 공사래. 그럼 2달 있다 또 공사를 끊어요. 여러분들은 모든 노력의 주기가 너무 짧으세요. 대부분 여기 있는 분들은 노력을 지 내키는 대로 하세요. 짧게, 간헐적으로. 2달을 못 넘겨요. 한 반에 저희 반이 200명 정도 들어와요. 하루에 8타임 정도 강의를 하고 이러는데 누가 누군지도 사실 몰라요, 강의실에. 근데 요 오른쪽 맨 끝에 어떤 남학생이 수업을 듣는데 녹음기를 책상 위에 딱 얹어놓고 팔짱을 딱 끼고 그리고 강의를 째려보면서 듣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200명이 누가 누군지 몰라도 그 친구 너무 눈에 띄는 거지 이제. 근데 1교시가 끝나고 수업이 끝났어. 안 나가. 계속 그 자리에 또 앉아있어. 조교들이 나가라고 해도 끄적도 안 해요. 안 나가요. 2교시를 들어요. 그때부터 이제 필기를 해요. 또 녹음을 해요. 하루는 그 친구가 팔을 딱 잡고 자기랑 얘기를 좀 하재요. 원래 학생분들 중에 저랑 얘기하자는 사람은 여태까지 한 명도 없어요. 그 친구를 제외하고는. 이제 그 친구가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이제 부산에서 처음 올라왔대요. 서울을. 사연이 고등학교 때까지는 공부에 뜻이 없었어요. 졸업하고도 한 2년 동안은 뜻이 없었어요. 난 이 친구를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 친구 말버릇에 그런 게 있어요. 나는 무식해서 일단 처음부터 다 봐야 되겠고 다 외워야 되겠고 다 들어야 되겠고. 그런데 그 친구 공부하는 스타일이 문제집이나 이런 걸 딱 사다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을 하고 책을 통째로 외우고 아예 그냥 잡아먹을 듯이 덤비는 거죠. 이해라기보다는 아예 책을 그대로 그냥 소화시켜버리는 거예요. 왜 근데 올라왔느냐? 2년 동안 영어 공부를 했는데 토익 점수가 안 나온대요. 인터넷에 보니까 서울에 가면 누구 강의를 들으면 점수가 올라요. 아, 이런 걸 보고 서울로 그냥 무조건 상경을 한 거예요. 제일 유명하다는 학원에 고시원을 옆에 잡고 자, 첫 강의를 들은 거예요. 그게 제 강의였어요. 그 첫날이에요. 이 모든 얘기가. 그러면서 저한테 잘 부탁한다고 그러고 가버렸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 다음날부터 첫 새벽 강의에 와서 앉아요. 다른 친구들은 강의 들을 때 어떠냐. 자기가 아는 얘기가 나오면 삐딱해요. 안다 이거지. 그리고 자기 혼자 스스로 막 판단을 하면서 들어요. 노력도 자기가 판단해서 이 정도가 적당하다는 선에 노력을 해요. 이 친구는 안 그래요. 1교시에 무조건 구경을 해요. 왜? 자기는 일단 들어야 되겠대요. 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녹음을 해요. 2교시가 되면 그때부터 필기를 해요. 또 녹음을 해요. 그러고 나면 고시원으로 사라져요. 그 1시간짜리 강의를 두 번을 또 들어요. 왜? 노트 필기를 하는데 틀린 게 있으면 안 되니까. 미친 짓이죠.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그 미친 노력이 여러분들한테 없으세요.
그 친구가 그렇게 3시간 노트 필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점심을 먹고 스터디를 가고 그리고 나서 저녁에 다시 나타나요. 그럼 나는 그때부터 좀 기분이 안 좋아요. 왜? 요 끝에 앉아요. 앉아서 녹음기를 또 꺼내요. 그리고 나서 강의를 들으면서 뭔가 불만인 표정으로 계속 날 쳐다보거나 아니면 대사를 같이 쳐요. 왜? 외웠지? 5번째 들으니까. 왜 불만이 많은 표정을 졌냐? 강의가 끝나면 그 친구가 꼭 나를 딱 막아서요. 그래서 아침에 설명한 것과 저녁에 설명한 게 다른 거를 찾아서 구석구석 밤 10시가 넘었는데 집에 못 가게 두 달하고 보름이 지났어요. 성적표를 갖고 왔어요. 900이 훨씬 넘는 점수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뭘 하든 굉장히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면서.
여러분들은 제대로 된 노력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유수연 선생님의 이 제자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머리를 띵 하고 맞은 것 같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노력은 노력도 아닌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노력의 제한선이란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무한대로 노력을 한다면 그만큼 결과는 나에게 돌아온다고 굳게 믿어야 합니다. 한편 유수연 선생님 제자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더니 내려갔어요. 졸업식이라고. 그래. 드디어 내려갔구나. 근데 며칠 있다 전화가 왔어요. 왜? 대한민국 사나이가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 된대요. 자기는 토익책을 쓰겠대요. 네가 영문학과냐? 만점이냐? 외국 갔다 온 적 있냐? 없대요. 하지만 자기는 자기의 눈높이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 책을 쓸 수 있대요. 그 뒤로 6개월 후에 진짜 책이 나왔어요. 그 책이 2003년도 토익 베스트셀러 top 10에 들어가는 책이에요. 지금도 토익계에선 그 친구 이름을 다 알아요. 강사가 아닌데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지금 있을 수 있는 일이냐. 누가 토익을 2달 만에 900이 넘느냐. 아니면 누가 그렇게 미친 듯이 공부를 할 수 있느냐. 해보세요. 제가 경찰 아저씨라고 부르는 분이 있어요. 나이가 40대 초반 정도 되셨는데 한 번만 더 시험을 보면 이제 서장님이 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왜 토익 공부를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서장님이 되는 그 진급시험 때 해외 파견이 있대요. 이분 꿈이 해외로 나가서 2년 동안 근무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공부하실 시간이 너무 없어요. 한 번을 안 빠지세요. 안타까운 건 이분이 꼭 한 달에 15점씩 오르세요. 근데 이분이 몇 점이냐? 토익이 400점대였어요. 이분의 목표 점수는 700이에요. 그래서 1년이 지났어요. 한 번은 안 빠지셨어요. 700에 나왔어요. 근데 그 사이에 커트라인이 올랐어요. 730이 됐어요. 난 이분이 포기하실 줄 알았어요. 6개월 또 다니셨어요. 기어코 730을 만들어서 가셨어요. 네. 1년 반, 2년 걸려서 700 나오는 거 나 같으면 안 하고 만다. 여러분들 남의 노력에 대해서 굉장히 함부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난 2년 동안 뭐 하셨는지 지금부터 생각해보세요. 남보다 늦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남보다 오래 못한 게 중요한 거죠. 어차피 끝까지 가면 그 끝점에 내가 서 있게 돼 있어요. 버티기만 하면. 밀려서라도 가요. 중간에 내려오니까 문제지 자꾸 본인이. 20대 때 제 평균 몸무게가 72kg였어요. 뚱뚱하고 공부 못하고 68명 이런데 50등 뭐 이렇게 하고 사람들이 저한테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스스로를 위로하지 마세요. 괜찮아. 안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요? 하나도 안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예민해지세요. 끝까지 초라함을 느끼세요. 독기를 최대한 끄집어내세요. 나 같은 경우 독기였어요. 왜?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서 선민사상이 있어요. 난 특별해. 그게 증명되지 않을 뿐이야. 네? 누구나 그래요. 다 특별하다고 생각하고 태어나서 평범하다고 생각하면서 죽어요. 나는 평범하다는 걸 인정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안 하기로 했어요. 인정. 내가. 본인이 그래요. 드라마를 봤어요. 그럼 밤새도록 괴로워하세요. 스스로 비하하세요. 그렇지만 말 밖으로 내지 마세요. 누구한테도 얘기하지 마세요. 왜? 그 독기는 안으로 쌓이는 거예요. 말로 풀리는 게 아니에요. 말로 자꾸 흐지부지 날리지 마세요. 계속 되씹으세요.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각도를 틀으세요. 나는 그랬어요. 내가 과연 성공을 할 것이냐. 중고등학교 때. 못해도 어쩔 수 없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모습대로 이렇게 있다가 죽을 거냐는 거죠. 나같이 평범한 사람은 굉장히 오랜 시간을 스스로 독기를 끌어내고 스스로 계속 다금질을 하고 그러면서 만들어간 거예요. 고민과 노력은 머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노력은. 노력은 몸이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모든 고민의 답과 노력의 답을 인터넷이나 남의 누군가의 얘기를 들어서 듣고 싶어 하세요. 내가 공부할 때 한 가지 철칙이 있었는데 고민이란 건 일주일 이상 해서 결론이 안 나는 건 고민하지 않는다가 내 철칙이었어요. 왜? 그 고민은 근본적으로 내 무능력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능력을 갖고 다시 하지 않는 한 그 고민은 반복되는 거예요. 감정, 고민, 머리 이게 통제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게 막 떠다니기 시작하면 노력도 힘들고 올인하시기도 힘들고 스스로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힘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나 이 고민이나 이런 거를 관리를 좀 잘 하시고요. 그 시기를 넘으시면 자기의 그 역사가 그대로 길을 뚫어주는 거예요. 고민이란 건 내가 능력이 생기면 그때 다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고민을 즐기지 마시고요.
수능을 봐야 하는 학생들도, 고시 공부를 하는 수험생도, 승진 시험을 준비하는 직장인도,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도 모두 다 고민이 있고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유수연 선생님은 이런 고민은 나중에 내가 능력이 되었을 때 하고 지금은 초라한 내 모습을 인정하고 현재 하는 일에 독기를 품으라고 말합니다. 저마다의 현명하고 자신에게 맞는 노력으로 빛을 발휘하는 날이 꼭 오기를 희망합니다. 이상 멘탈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